하나님의 말씀은 이사야 사십삼 장 사 절입니다. 같이 합독하겠습니다. 내가 네 눈에 보배롭고 존귀하며 내가 너를 사랑하였은즉 내가 네 대신 사람들을 내어주며 백성들이 네 생명을 대신하리니.
네.
아멘. 하나님이 보실 때 이스라엘은 보배롭다, 존귀하다, 사랑스럽다 그렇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참으로 귀한 말씀이죠. 하나님 우리를 볼 때에 형편없다. 너 왜 그렇게 말을 안 듣냐? 너 그래서 되겠느냐? 너는 벌을 받아 마땅하다. 그렇게 말씀하지 않고 오히려 내가 보기에 내 눈에 보배롭고 존귀하고 사랑스럽다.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하나님의 진심인 줄 믿습니다. 하나님의 이 마음은 영원히 동일합니다. 오늘도 그렇게 보시고 내일도 그렇게 보시고 일 년 후에도 십 년 후에도 여러분이 이 세상 떠날 때도 그렇게 보시고 천국에 가서까지도 여러분을 볼 때에 보배롭다, 존귀하다, 사랑스럽다 그렇게 여겨주실 줄로 믿습니다. 할렐루야. 이것이 주님의 마음이다라는 겁니다. 주님의 마음. 우리는 주님의 마음을 이 시간도 받고 있는 겁니다. 주님의 마음, 주님의 그 진심. 오늘 이 시간 주님의 마음이 여러분들에게 느껴지는 시간, 주님의 진심이 여러분들에게 전달되는 시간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할렐루야. 우리 한번 따라해 볼까요? 주님은 나를 보배롭게 보십니다.
주님은 나를 보배롭게 보십니다.
주님은 나를 존귀하게 보십니다.
주님은 나를 존귀하게 보십니다.
주님은 나를 사랑하십니다.
주님은 나를 사랑하십니다.
할렐루야. 그렇습니다. 주님은 나를 보배롭고 존귀하고 사랑스럽게 보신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이 말씀들을 딱 세 글자로 줄이면 보존사입니다. 보존사. 보배롭고 존귀하고 사랑한다라는 겁니다. 한번 따라해 볼까요? 보존사.
보존사.
보존사. 보존사입니다. 하나님의 보존사. 바로 여러분들인 줄 믿습니다. 여러분들은 바로 하나님의 보존사인 겁니다. 보배로운 존재, 존귀한 존재, 사랑스러운 존재다라는 겁니다. 그러면 하나님은 우리를 보실 때 뭐가 그렇게 보배롭고 존귀하고 사랑스러울까요?
우리는 사람들을 볼 때, 자녀들을 볼 때, 야, 참 저 사람은 저렇게 예쁘네, 참 잘생겼다. 그러면서 그 사람의 외모를 보지 않습니까? 그래서 그냥 길거리 지나가면서 사람을 보다가도 너무 예쁘고 너무 아름다운 그러한 사람을 보면 한 번 더 쳐다보게 되잖아요. 그렇죠? 길거리 걸어가다가도 또 텔레비전에 나오는 그러한 여인들을 바라보면 또 남자도 아주 잘생긴 그런 남자들 있지 않습니까? 미남들을 보면, 미녀를 보면, 미녀, 미남들을 보면 야, 예쁘다. 저렇게 잘생길 수가 있나 라고 그렇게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요, 오늘 아침에 집에서 딱 나오는데 바로 아파트 계단 앞에 권사님 두 분이 앉아 계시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안녕하세요 하고 인사를 하고 나오는데 그래 인사를 서로 하고 인사를 받았어요. 그리고 나서 제가 걸어서 한 삼 미터, 오 미터 쑥 지나오는데 뒤에서 누가 그러더라고요. 인사했던 그 권사님, 야, 목사님 참 잘생겼네. 누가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그 말을 들을 때 은근히 기분이 좋긴 하던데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합니까? 제가 잘생긴 것 같습니까? 너무나도 어이가 없어서 웃으시는 것 같은데. <laughs> 그런데요, 잘생겼다라고 하는 분들이 좀 있기는 한 것 같아요. 그런데 정말 잘생긴 미인들을 볼 때, 미녀들을 볼 때 사람들은 어떻습니까? 그냥 일반적인 평범한 사람보다는 잘생긴 사람들에게 눈길이 한 번 더 가고 또 그렇게 보게 되는 것 같더라고요. 그렇지 않습니까? 텔레비전 출연할 때도 보면 일단 예쁘고 날씬하고 그런 사람을 우선적으로 뽑잖아요. 그렇죠? 아무리 실력이 있고 아무리 말을 잘하고 아무리 정말 개그에 소질이 있어도 그 사람이 일단 인물이 받쳐주지 않으면 안 되더라고요. 참, 이 세상이 그렇지 않습니까? 외모 중심주의의 세상인 거죠. 그래서 사람을 볼 때, 야, 예쁘다. 그래서 눈길이 한 번 더 가고 또 심지어는 결혼할 때도 결혼할 때도 잘생긴 사람, 예쁜 여자를 선택하려고 하는 그런 추세에 있지 않습니까? 그렇죠. 참 이게 사람이 볼 때는 이 어쩔 수 없는 것 같아요. 사람들은 이와 같이 외모를 보고 사람을 평가하죠. 그런데 또 다르게 보는 사람이 있어요. 그 사람이 머리를 봅니다. 그 사람이 얼마나 똑똑한가. 참 그 사람이 지성이 있다. 많이 안다. 정말 지혜롭다 해서 그 사람의 지성을 보고 사람을 보는 거죠. 그러면 얼마나 똑똑하고, 야, 우리 손주가, 우리 아들이, 우리 딸이, 야, 정말 이렇게 똑똑하구나.
어떻게 그런 말을 할 수 있을까? 내가 생각지도 못했던 말을 우리 손주들이, 우리 손녀가, 손자가 할 때 얼마나 기쁩니까? 그렇죠. 또한 어떤 사람들은 이런 사람도 있어요. 다른 사람들은 그 정도 하면 참지 못하고 화를 내고 짜증을 내는데 그러거나 말거나 끝까지 참는 거예요. 화내지 않고 성질 내지 않고 끝까지 참고 또 자기가 좀 손해를 보는데도 불구하고 남들을 위해서 배려해주는 그런 사람들. 그래서 된 사람이다 라고 하죠. 인격이 훌륭하죠. 그래서 이런 인격이 훌륭한 사람을 보면 야, 뭔가 눈길이 가고 사람들의 시선이 끌리지 않습니까? 그렇죠. 그러면 하나님께서도 이와 같이 외모가 뛰어나고 지성이 탁월하고 또 사람의 인격이 훌륭하면 그런 사람을 보고 보배롭다, 존귀하다, 사랑스럽다 그렇게 말씀하실까요? 사람들은 이와 같이 외모나 지성이나 또 이렇게 인격이 좋은 사람을 보고 칭찬하고 대단하다고 하지만요, 하나님의 생각은 그렇지 않습니다. 하나님은 그런 것들을 보고 보배롭다, 존귀하다, 사랑스럽다라고 말씀하지 않습니다. 그러면 교회를 열심히 잘 나오면, 전도를 많이 하면, 성경을 열심히 읽고 기도 많이 하면 하나님께서 그렇게 하기 때문에 성경 많이 읽고 전도 많이 하고 교회에서 봉사 충성 많이 하니까 야, 보배롭다, 존귀하다, 사랑스럽다 그렇게 말씀하실까요? 그렇지 않습니다. 그러면 도대체 하나님은 과연 무엇 때문에 우리를 그렇게 보존사로 대해주실까 하는 겁니다. 그것은 바로 창세기 일 장 이십칠 절에 보면 나옵니다. 뭐라고 말씀하셨냐면 하나님이 자기 형상 곧 하나님의 형상대로 사람을 창조하시되 남자와 여자를 창조하시고 라고 했습니다. 이게 뭡니까? 하나님의 형상대로 만들었다. 하나님의 형상이 뭐겠습니까? 바로 하나님을 닮은 존재, 하나님의 속성을 가진 존재로 만들었다라는 겁니다. 그게 뭐죠? 한마디로 말하면 우리 속에, 여러분 속에 있는 영혼을 가리켜 하신 말씀인 줄 믿습니다. 여러분의 영혼이 하나님을 닮았단 말이죠. 영혼이 어떻게 하나님을 닮겠어요? 하나님은 영원히 존재하시잖아요. 우리 영혼도 영원히 존재하는 거예요. 이 땅에 살다가 썩어지고 없어지는 그러한 우리 외모, 우리의 지성, 우리의 마음은요, 다 없어져요. 별 볼일 없단 말이죠. 그러나 영혼은 영원히 존재하는 겁니다. 거기에서 영원성이라는 게 있죠. 하나님도 영원하고 우리 영혼도 영원하고, 그래서 그 영혼이 하나님의 형상으로 만들어졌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형상으로. 여러분 보십시오. 이 땅에 사는 동안 젊었을 때는 그렇게 예쁘고 멋있고 미인이고 미녀, 미인이고 미남이라 할지라도요. 나이 먹고 보십시오. 육십이 되고 칠십이 되면 쭈글쭈글해져가지고 잘생겼다는 말 아무 필요가 없어요. 나이가 많아지면. 그리고 나이가 많아지면 그 사람이 똑똑하다, 머리 좋다 하는 것도 아무 소용이 없어요. 치매가 걸리고 금방 했던 말 또 잊어먹고 사람이 똑똑한 거 다 소용없어요. 그리고 나이 많아가지고 몸이 아파 보십시오. 이가 아프고 허리가 아프고 암이 있고 병원에 누워 있어 보십시오. 예전처럼 그렇게 남을 배려하고 잘 참아지는지, 자기 몸이 아파서 죽어갈 정도가 되면요, 인내가 안 돼요. 참아지지가 않습니다. 늘 끙끙 앓고 신음할 수밖에 없는 겁니다. 그게 인간인 겁니다. 그러니까 인간이 잘생겼다, 똑똑하다, 또 정말 사람이 착하고 훌륭하다라는 것이 아무 소용없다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은 그러한 것들을 보고 보배롭다, 존귀하다, 사랑스럽다라고 하는 것이 아니라 여러분의 영혼을 바라보고 영원히 사는 영혼을 바라보고 하나님을 상대하는, 하나님과 교통하는, 하나님과 만나고 대화하는 여러분의 영혼을 바라보고 보배롭다, 존귀하다, 사랑스럽다 라고 하시는 줄 믿습니다.
네.
할렐루야.
아멘.
여러분의 영혼이 보존사인 겁니다. 한번 따라해 볼까요? 나의 영혼이 보존사입니다.
나의 영혼이 보존사입니다.
나의 영혼이 보존사입니다.
나의 영혼이 보존사입니다.
할렐루야. 그렇습니다. 그런데 우리 영혼이요, 어떻게 됐느냐? 아담이 선악과를 따먹고 죄를 지은 거예요. 하나님께 불순종했단 말이죠. 그래서 그 영혼이 죄를 지은 거예요. 그 영혼이 죄를 짓고 영혼이 죽어버린 거예요. 하나님과 교통하지 못하는, 하나님을 만나지 못하는 그런 영혼이 되어 있었던 거예요. 그래서 그 영혼이 외롭고 하나님을 피하고 하나님을 거부하고 하나님 말씀을 듣기 싫어하고 교회도 안 나오고 그러면서 다른 종교는 가고 공부는 많이 하고 돈은 많이 벌고 또 열심히 인생을 살지만 하나님과 상관없이 산단 말이죠. 그게 바로 영혼이 죽어 있는 겁니다. 그렇게 죽어 있는 영혼을 위해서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셔서 십자가에서 매를 받고 피를 흘리고 죽어주신 겁니다. 그래서 그 그리스도의 보배로운 피로 말미암아 여러분의 영혼을 깨끗이 씻어주신 줄 믿습니다. 그래서 그리스도의 보배로운 피로 되었다라는 겁니다. 베드로전서 일 장 십팔 절에 너희가 알거니와 너희 조상이 물려준 헛된 행실에서 대속함을 받은 것은 은이나 금같이 없어질 것으로 된 것이 아니요 오직 흠없고 점없는 어린 양 같은 그리스도의 보배로운 피로 된 것이니라 그랬습니다. 대속함을 받는, 대신 속죄함을 받은 것은 바로 그리스도의 보배로운 피로 되었다는 겁니다. 그 피로 말미암아 영혼이 하나님을 떠나 있었고 하나님을 거부하고 있었고 하나님을 불순종하고 있었고 교회도 나오지 않고 않고 있던 그 영혼이 이제는 하나님의 사랑을 받아들이고 하나님께 이끌리고 하나님께 회개하고 하나님을 찬양하고 하나님께 감사하고 하나님과 동행하는 그러한 영혼이 된 줄 믿습니다.
아멘.
그래서 여러분의 영혼이 보배로운 영혼, 존귀한 영혼, 사랑스러운 영혼이 된 줄 믿습니다. 한 번 더 따라해 보겠습니다. 내 영혼이 보존사입니다.
내 영혼이 보존사입니다.
내 영혼이 보존사입니다.
내 영혼이 보존사입니다.
할렐루야. 그렇습니다. 우리의 영혼은 보존사입니다. 여러분의 영혼을 얼마나 아끼고 사랑하는지, 여러분의 영혼이 대, 굉장히 귀하다는 겁니다. 이 세상에 살아가는 동안 이 세상의 어떤 것보다도, 땅 천평보다도, 땅 만평, 십만 평, 백만 평보다도 더 귀하고 소중한 것이 바로 여러분의 영혼인 줄 믿습니다.
아멘.
천하보다 귀한 한 영혼. 천하보다 귀하다는 말이 뭐겠습니까? 온 천하, 온 세상, 이 온 세상보다 더 귀한 것이 한 영혼. 여러분의 그 영혼이 그 정도로 소중하고 가치 있다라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네.
여러분의 영혼이 그렇게 귀하단 말이죠. 그 귀한 영혼. 자, 그래서 영혼이 귀하기 때문에 보배롭다, 존귀하다, 사랑스럽다라고 하는 거죠. 자, 그러면 우리가 이제 이런 생각을 또 해볼 수 있습니다. 그러면 공장에서 물건을 만들어낼 때 우리가 자주 쓰고 다니는 게 뭐겠습니까? 마스크 아니겠습니까? 이 마스크를 공장에서 만들죠. 공장에서 기계로 딱 찍어내서 만들지 않습니까? 기계로 딱 찍어내가지고 기계로 착착착착 만들고, 그렇죠? 그래가지고 포장까지 딱 해가지고 우리가 이제 가게에 오면 우리가 구입해서 쓰게 되는데, 이 마스크가 다 똑같지 않습니까? 그렇죠? 공장에서 만들어낸 것처럼 마스크가 똑같듯이 우리의 모든 사람들도 똑같은 영혼 아니겠습니까? 나도 하나님 만드셨고 너도 하나님 만드셨고 저쪽에 있는 사람도 만드셨고 하나님 있는 사람은 다 하나님 만드셨단 말이죠. 다 똑같은 영혼 아닙니까? 그렇죠. 공장에서 물건을 찍듯이 과자를 찍고 과자를 만들고 옷을 만들고 음료수를 만들고 신발을 만들고 여러 가지 물건을 만들고 기계를 만들듯이 공장에서 일하는 물건들을 딱 찍어서 만들듯이 그 공장에서 똑같이 찍어 만들면 똑같은 물건이잖아요. 그것을 가리켜서 제품이다라고 말하죠. 제품, 상품, 그렇죠? 상품, 제품이라고 하죠. 그와 같이 우리도 똑같이 하나님의 영혼이 있고 또 하나님의 영혼이 있고 다 똑같은 영혼이 있으니까 다 똑같은 그러한 존재, 것이다 라고 여러분 생각해 본 적 없습니까? 자, 그러면 우리의 영혼은 과연 하나님의 제품일까? 하나님의 상품일까 하는 겁니다. 제품, 상품은 뭐냐? 다 똑같다는 겁니다. 크기도 같고 기능도 같고 또 색깔도 같고 다 똑같은 거죠. 그런데 여러분의 영혼은요, 하나님의 제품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상품이 아니에요. 왜 그럴까요? 다 다릅니다. 하나님은 여러분 속에 하나님의 형상을 넣어주셨고, 하나님이 여러분 한 명 한 명을, 여러분의 각자 한 명 한 명을 보배롭게, 존귀하게, 사랑스럽게 대합니다. 그러면 모든 사람을 다 똑같이 대우한단 말이죠. 그러면 다 똑같은 존재일까요? 그렇지 않습니다. 하나님이 그렇게 보배롭고 존귀하고 사랑스럽게 여겨준다고 하는 이 말씀을 받아들이는 사람마다 정말 그렇습니다. 이 말씀을 그대로 받아들이고 진심으로 믿고 마음에 얼마나 받아들이는지, 얼마나 흡입력 있게 받아들이는지, 그 말씀을 얼마나 간절하게 받아들이는지, 거기에 따라서 다 달라지는 거예요. 하나님이 이 말씀을 들었지만 한 귀로 듣고 흘리는 사람이 있고, 이 말씀을 마음에 깊이 새기는 사람이 있고, 이 말씀을 마음에 새겨서 묵상하고 또 생각하고 묵상하고 또 생각해서 이 말씀을 자꾸 내 속에서 생각하고 묵상해서, 그래 맞아, 나는 존귀한 자야, 나는 보배로운 자야, 나는 하나님이 사랑하는 자야 라고 생각하며 또 생각하고 또 묵상하고 또 감사하고 그것을 자꾸 사용하는단 말이죠. 그러면 한 번 듣고 마는 사람과 열 번 듣고 마는 사람과 오늘도 내일도 한 달 후에도 일 년 후에도 십 년 후에도 계속 이 말씀을 읽고 듣고 묵상하는 사람과 다른 겁니다. 다르단 말이죠. 하나님은 은혜를 각 사람에게 똑같이 주시지만 받아들이는 사람이 얼마나 그것을 강하게 끌어당기느냐, 얼마나 그것에 반응하느냐에 따라서 다르다는 겁니다. 할렐루야. 그래서 우리 모든 영혼들은요, 똑같은 제품이 아니라 다르다. 그리고 하나님의 이 말씀을 듣고 얼마나 진실하게 받아들이는가. 하나님 말씀은 틀림없다 라고 하면서 진실하게 받아들이는 사람. 또 어떤 사람은 그래, 하나님이 나를 보배롭고 존귀하고 사랑스럽게 여겨주시니 감사하지 라고 생각하다가 잊어먹는 사람. 또 그렇게 받아들였지만 나중에 인생을 살다 보니까 아유, 내가 무슨 그런 존귀한 자야, 인생을 살다 보니까 내 인생이 형편없고 보잘것없고 또 남과 비교해서 뒤처지고 이런 내가 무슨 보배일까? 아, 저 사람은 교회도 잘 다니고 성경도 많이 읽고 믿음도 좋지만 나는 아니야 라고 생각하면서 나하고는 상관없다 라고 생각해버리면 그 하나님의 말씀을 진실하게 여기지 못하고 하나님이 나에게 바라보는 그 마음, 하나님의 그 진심, 하나님의 그 말씀을 진실하게 여기지 못하고 아닐 거야, 나는 상관없을 거야 하고 하나님의 말씀에 대해서 회의를 품고 의심을 하게 되면 그만큼 하나님의 말씀이 나에게 다가오지 않겠죠. 그 진실하게 받아들이는지 그 여부, 간절하게 그것을 내가 빨아당기는지 예, 그 여부에 따라서 다르다는 겁니다. 이 말씀을 믿음으로 받아가지고 그래, 나는 이 말씀을 믿어, 이 말씀은 틀림없어, 하나님이 하셨으니까 틀림없을 거야 하고 이것을 믿고 끝까지 내가 이것을 믿고 받아나가고 그렇게 해나가려고 애를 쓰는 사람과 믿음 없이 한번 듣고 흘려보내는 사람하고는 또 다르겠죠. 정리하면 이렇습니다. 하나님의 이 말씀을 듣고 나는 보배로운 자야, 나는 존귀한 자야, 나는 하나님이 사랑하시는 자야 하나님 이 말씀을 듣고 간절하게 간절하게 스폰지가 물을 빨아들이듯이 쪽쪽쪽쪽쪽쪽 빨아들이는 그 사람, 진실하게 이 말씀을 믿고 그대로 나가는 사람, 이 말씀을 믿음으로 믿음으로 믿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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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가는 사람과 그렇지 못한 사람은요 다르다는 겁니다. 달라요. 오늘 이 시간 여러분들은 하나님의 보존사라고 하는 이 사실을 더 간절하게 더 진실하게 믿음으로 그렇게 받아들이는 여러분 되시기를 축원합니다.